너 아는 대로 다 말해.
뭘요?
우리 혜림이 승희랑 어떤 사이니? 아무래도 수상해. 갑자기 미국을 안 가겠다는 거야. 무슨 이유인지 아니?
저...
말해.
혜림이 승희 씨 좋아하는 거 맞아요. 진작 말씀드렸어야 하는데 충격받으실까 봐요.
확실하니?
제가 지난번에 그랬잖아요. 그땐 안 믿으셨잖아요. 어떡하든 빨리 데려가세요. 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 좀 심각해요. 혜림이가 많이 빠져있는 것 같아요.
그 녀석은?
네?
그 녀석은 어떠냐고.
아휴, 승희 씨가 그럴 리가 있겠어요. 제정신이면.
그럼 정훈인. 정훈인 이거 아니?
글쎄요. 대충 눈치채지 않았을까? 나도 알 정도인데.